교회에 계신 분들과 신령한 예배를 위해서 이렇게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졸지 맙시다. 네, 나른한 시간인데 우리 말씀에 집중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사람에게는 얼마만큼의 땅이 필요할까요? 네, 다다익선이죠. 네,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러시아의 대문호였던 톨스토이 역시 같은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짧은 단편 소설을 썼는데 그 소설의 제목이 사람에게는 얼마만큼의 땅이 필요한가, 이러한 제목의 소설이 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바음이라고 하는 사람이 땅을 구하기 위해서 한 마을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한 가지 제안을 받게 됩니다. 그것은 아침부터 출발을 해서 저녁까지 길을 갔다가 돌아오면 걸어간 거리만큼 그 땅을 다 주도록 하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음이 그 제안을 받아들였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네, 당연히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길을 출발을 하는데 걸어갔을까요? 뛰어갔을까요? 네, 너무 잘하시네요. 네, 뛰어갔습니다. 정말 미친 듯이 힘을 다해가지고 뛰어갑니다. 이글거리는 태양이 자기를 내려쬐고 있음에도, 그리고 턱끝까지 숨이 막혀와도 그는 부지런히 뛰고 또 뛰었습니다. 최대한 많은 땅을 차지하겠다라는 그러한 일념을 가지고 달리고 달렸습니다. 그렇게 젖먹던 힘을 다해서 달린 결과 그는 해가 질 무렵에 마침내 마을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기쁨에 차가지고 그가 외쳤습니다. 와, 나 이제 땅 부자다! 그렇게 외치는 순간 그의 다리가 풀렸고 그는 그 자리에 철썩 주저앉았습니다. 그리고는 그렇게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렇게 땅에 묻혔는데 그가 묻힌 땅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고작 한 평도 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죽음이 목전에 다다르고 있는데도 오직 땅을 더 가지겠다라는 그러한 일념을 가지고 달려가는 바흠, 어쩌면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자화상이 아닐지도 모르겠습니다. 가져도 가져도 더 가지고 싶은 욕망, 그래서 결코 채워지지 않는 욕망, 탐욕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설교의 주제가 바로 이 탐욕입니다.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이 탐욕이 지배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탐욕에 대해서 오늘 경고하시는 주님의 말씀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특별히 물질에 대해서 내가 어떠한 탐욕을 가지고 있는지 이것을 잘 점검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탐욕은 담장이 넝쿨과 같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슬금슬금 자라나서 어느 순간 우리를 집어 삼키는 것, 그것이 바로 탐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탐욕에 빠지게 되어지면 우리가 봐야 되는데 제대로 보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오늘 세 가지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탐욕에 빠지면 우리는 자신을 보지 못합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보지 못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한 부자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밭에는 소출이 풍성합니다. 그러자 이 부자가 한 가지 고민이 생겼습니다. 17절을 한번 보시면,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그래서 그가 더 큰 창고를 짓기로 결정을 합니다. 18절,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자, 이 본문의 부자를 보면 이 부자는 참 지혜로운 사람인 것 같습니다. 미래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요즘 이러한 계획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냥 인생을 사는데 막 산다 그러죠. 아무 계획도 없이, 미래에 대한 준비도 없이 그냥 하루를 즐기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사람들이죠. 특히 한국 사회에서 살아간다라는 것은 더 위험합니다. 우리나라 사회는 너무나 불안정하죠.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단적으로 교육정책 하나만 놓고 봐도 얼마나 많이 교육정책이 바뀌고 있습니까? 또한 부동산 정책은 어떻습니까? 이러한 정책들을 봐도 우리 사회는 준비하지 않으면, 미래를 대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그러한 사회입니다. 그렇게 미래를 준비하지 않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이런 점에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부자는 참 지혜로운 사람이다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는 여러 준비들은 잘하고 있었는데 정작 중요한 준비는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어떤 준비인가? 죽음에 대한 준비인 것이죠. 부자는 몰랐던 것 같습니다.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도로 찾으시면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존재라는 것을, 또한 사람은 이 땅에서 하는 모든 수고, 이 땅의 모든 준비는 죽은 이후에를 준비하기 위한 것임을 그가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는 자신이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이 땅에서의 삶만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수고했던 것이죠. 그리고 자기 영혼에게 말합니다. 19절을 보시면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여러분, 이 부자만큼 어리석은 사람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20절을 보시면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자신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망각했을 때에 사람은 어리석은 일로 자신의 소중한 시간을 낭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맹모삼천지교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네, 어떤 의미인지도 다 알고 계시죠? 지혜로운 맹자의 어머니가 맹자를 교육하기 위해서 몇 번 이사를 했습니까? 네, 세 번 이사를 했죠. 첫 번째 이사한 곳은 무덤 옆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사한 곳은 시장 옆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사한 곳은 학교 옆. 그래서 좋은 환경의 영향을 받았던 맹자가 훌륭한 스승이 될 수 있었다, 이러한 이야기이죠. 그런데 요즘 이 맹모삼천지교에 대한 새로운 해석이 있습니다. 그렇게 지혜로운 맹자의 어머니가 그런 시행착오를 겪었을 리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 번의 이사는 맹자에게 그 어머니가 꼭 가르치고 싶은 것을 순서대로 가르치기 위해서 이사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처음 무덤 옆으로 이사한 것은 사람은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가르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어디로 이사를 갑니까? 시장으로 이사를 가죠. 생존을 위해서 치열한 경쟁이 이루어지는 곳, 그리고 현실의 논리가 지배하고 있는 시장, 이 시장에서 사람이 산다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치기 위해서 시장으로 이사를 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세 번째로 이사한 곳은 학교이죠. 삶과 죽음, 사는 것과 죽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았을 때 비로소 내가 무엇을 배워야 하는지를 알게 되는 법이죠. 그래서 맹자의 어머니는 맹자를 학교 옆으로 이사를 시켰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우리 사람의 인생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창세기 4장 26절은 이렇게 말하죠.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에노스, 부서지기 쉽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곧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그 사실을 보여주는 단어가 바로 에노스인 것이죠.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에 비로소 사람들이 누구를 부릅니까? 여호와를 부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은, 특별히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부르시면 모든 것을 내어놓고 떠나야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탐욕에 사로잡힌 부자는 이러한 자신에 대해서 바로 보지 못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부자는 진정한 행복이 물질의 풍요나 만족에 있지 않다라는 사실도 몰랐습니다. 그는 자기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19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영혼아 여러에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자, 이 본문에 등장하는 부자가 왜 즐거워하고 있습니까? 창고에 쌓아놓은 게 많은 거죠. 오늘날로 말하면 통장 잔고가 두둑한 것입니다. 지갑이 두꺼운 것이죠. 그것만 있으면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또 즐겁게 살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그럴까요? 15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한 데에 있지 아니하니라. 이 여기 생명은 그냥 생물학적인 생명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주님 안에서 누리는 영원한 생명, 주님 안에서 누리는 기쁨과 행복으로서의 생명을 말하는 단어인 것이죠. 여러분, 사람의 행복은 결코 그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않습니다. 동의가 되시나요? 네. 여러분, 돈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돈이 많다고 해가지고 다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돈으로 결코 채워지지 않는 것들이 있죠. 만약에 소유가 넉넉한 것이 행복이라고 한다면 왜 선진국의 행복지수가 방글라데시와 같은 후진국의 행복지수보다도 훨씬 더 낮은 것일까요?
통계를 보니까 복권에 당첨된 사람의 23%가 가정이 파탄이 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91%는 또다시 복권을 산다라고 합니다. 돈이 다가 아닌 것이죠. 더군다나 이 돈은 우리가 영원히 소유할 수도 없습니다. 교구 목사로서 장례를 많이 집례를 하게 되어지는데 장례할 때 입관실에 들어갑니다. 입관실에 들어가면 제가 유심하게 살펴보는 게 있습니다. 뭘 보는가 하면 고인의 손을 봅니다. 고인의 손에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 아무것도 없습니다. 고인의 손은 빈손입니다. 빈손으로 이 세상에 왔던 것처럼 다시 빈손으로 떠나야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인생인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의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우리 생명은 안개와 같습니다. 잠깐 보이다가 싹 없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물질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잠시 가졌다고 해도 시간이 지나면 다 내려놓고 떠나야 되는 것이죠. 이처럼 탐욕은 우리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바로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우리로 어리석은 인생을 살아가게 만드는 것이죠. 두 번째로 탐욕이 우리로 보지 못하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 형제와 이웃입니다. 탐욕에 눈이 멀면 형제도 안 보이고 이웃도 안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고 계실 때 한 사람이 이야기를 합니다. 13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아마도 이 사람의 아버지는 많은 유산을 남기고 세상을 떠난 것 같습니다. 율법에 의하면 유산을 분배할 때 장자는 다른 형제들보다 두 몫을 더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형이 그 유산을 전부 다 독차지해 버린 것이죠. 동생에게는 1원 하나도 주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니 선생님께서 우리 형한테 바른 소리 좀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자 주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14절에 보니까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주님은 재판장이나 유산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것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더 본질적인 문제, 생명의 문제를 해결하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15절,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예수님은 이 동생의 마음속에 들어있는 이 탐심, 탐심보다는 탐욕이라는 표현이 더 적절할 것 같은데, 이 탐욕을 보셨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 탐욕이 본문에 등장하는 부자와 같이 가진 사람들만이 가지고 있는 죄악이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탐욕은 이 부자들만의 소유물은 결코 아닙니다. 부자를 비판하고 때로는 그들을 부러워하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도 바로 이 탐욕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이죠. 주님은 형에게 모든 것을 빼앗기고 아무것도 갖지 못했던 동생, 그 동생의 마음속에 있는 탐욕, 그 탐욕을 지적하고 계시는 것이죠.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탐욕, 바로 그 탐욕의 보편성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탐욕에 빠지게 되어지면 형제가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날 얼마나 많은 형제들이 이 돈 때문에 싸움을 합니까? 법적 분쟁도 마다하지 않고 치열하게 이 돈 문제 때문에 싸우는 가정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돈 앞에선 형제도 가족도 보이지 않는 것이죠. 뭐만 보일까요? 오직 나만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 내가라고 하는 1인칭 대명사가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3절에 보시면 나와, 17절에 내가, 18절에 내가, 내 곡간, 내 모든 곡식과 물건, 19절에도 내가, 내 영혼에게. 어림 세봐도 벌써 7번이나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원문에 보면 이 문장에서 이 나라고 하는 단어를 훨씬 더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겠어요? 본문에 등장하는 부자 그리고 이 형제들은 자기 중심적인 사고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나밖에 모르는 겁니다. 나만 생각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은 관계 속에서 존재합니다. 또한 관계 속에서 살아가죠. 이 관계를 통하여 우리가 행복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에 등장하는 이 형제나 부자는 자기 세계 속에만 갇혀 있습니다. 부자가 자기의 힘과 능력으로만 그 부자의 자리에 올라가게 됐을까요? 그를 도와서 함께 일했던 일꾼들이 없었다라고 하면, 그를 조력해줬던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없었다면 과연 그가 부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탐욕에 사로잡히면 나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 이웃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남이야 어떻게 되든 말든 상관하지 않는 것이죠. 심지어 형제와 가족도 보이지 않습니다. 온통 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 전쟁을 성공적으로 마친 이후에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했던 원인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간이 탐욕에 빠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이죠. 그 결과 이스라엘은 전쟁에서 패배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어지죠. 그러나 그 전쟁은 패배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간과 그의 일가족 전체가 몰살을 당하는 처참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탐욕은 형제와 이웃을 보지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자신은 물론이거니와 자기의 가족과 이웃을 죽음으로 몰아갈 수 있는 파멸의 통로가 되어집니다. 마지막으로 탐욕이 보지 못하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세 번째가 되겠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부자가 크게 착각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자기에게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자기 것이라는 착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모든 것 앞에 내 것이라는 말이 함께 등장을 합니다. 18절에 보면 내 곡간, 내 모든 곡식과 물건, 19절에도 내 영혼. 그러나 그 모든 것이 그 부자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심지어 자기 안에 있는 자기의 영혼조차도 자기 게 아니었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아무것도 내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참으로 어리석게도 조금만 내 것이 많아지면, 조금만 내 것이 생기면 이것이 영원히 내 것일 거라고 착각합니다. 내 맘대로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교만에 빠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자기 자신만 보입니다. 자신은 청지기이고 자신은 피조물인데 마치 자신이 주인인 양 주인 행세를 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자신이 하나님이 되려고 합니다.
탐욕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었는가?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는 욕망, 그 욕망으로부터 탐욕이 시작됐습니다. 뱀의 유혹을 받은 아담과 하와가 탐욕에 눈이 멀자 그들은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그들에게 보이지 않습니다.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같이 되어진다라는 이 뱀의 말에 귀가 번쩍 뜨이고 눈이 반짝거립니다. 그런 마음으로 선악과를 한번 바라봤더니 정말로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선악과를 따서 먹습니다. 탐욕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어지면 하나님이 안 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보이지 않습니다. 오직 나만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골로새서에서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이야기했던 것이죠. 우상이 뭐냐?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그 무엇입니다. 이게 우상이 가로막고 있으면 하나님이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안 보이겠죠. 뭐가 보일까요? 우상만 보이는 것입니다. 내가 품었던 그 탐욕만이 눈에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15절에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삼가, 주의하고 경계해라. 물리치라. 네 자신을 지켜라. 내 안에 있는 모든 탐심을 주의하고 경계하며 이 탐심으로부터 자기 자신을 굳건하게 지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는데, 첫째는 21절 말씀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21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어떤 자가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일까요? 재물을 주신 하나님의 뜻, 그 뜻을 잘 분별하여서 그 뜻대로 재물을 사용할 줄 아는 자, 이러한 자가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한 자입니다. 다른 예를 찾아보면 가까운 문맥 33절을 한번 보시면 되는데, 33절의 말씀처럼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구제하는 일에 힘쓰는 자입니다. 낡아지지 않는 배낭을 만들어서 저 하늘에다가 보물을 쌓아두는 자입니다. 이러한 자가 하나님께 부유한 자이죠. 우리는 에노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이 땅에서 그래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탐욕이 아니에요. 뭐에다 집중을 해야 되냐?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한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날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여러분 고백해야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내 것이 아닙니다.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심지어 내 안에 있는 영혼조차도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인 것이죠. 여러분, 주일 성수가 무엇입니까? 주일날, 주일 낮 예배에 참석하는 게 주일 성수일까요? 아니죠. 주일 하루를 온전히 하나님께 드림으로 나머지 모든 날들도 바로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렇게 인정하는 것, 이것이 바로 주일 성수입니다. 여러분, 11조가 무엇일까요? 소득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으며 나머지 10분의 9도 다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구약에 보면 이스라엘의 11조는 레위 자손, 레위 지파가 먹기 위한 11조뿐만 아니라 큰 명절에 함께 회식을 하기 위한 회식의 11조가 있었고요. 또 3년마다 한 번씩 드리는 구제의 11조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11조들을 다 모아보면 소득의 23%가 됩니다. 그러니까 10분의 2에 해당되는 것이죠. 10분의 1은 하나님께, 10분의 1은 이웃을 위하여 사용이 됐던 것이죠. 여러분, 11조는 신앙 고백일 뿐만 아니라 이웃을 위한 것입니다. 나만을 향해 있던 시선을 돌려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는 것이죠. 어렵고 힘든 이웃들을 위하여 나누고 베푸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11조의 의미요, 11조의 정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11조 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면서 동시에 이웃을 위하여 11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편 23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오늘 본문과 연관해서 생각해 보면 이런 고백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나의 행복이 소유의 많고 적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의 목자 되심에 있습니다. 주님이 나의 인생을 인도하시기 때문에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만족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 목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지 않겠습니까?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주셨죠. 부족하지 않게 알맞게 주셨습니다. 그것에 만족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많은 것이 필요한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게 많은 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옷장에 많은 옷이 있어도 입는 옷은 정해져 있어요. 그렇죠? 여성분들이야 입을 옷이 없다고 맨날 그러시겠지만, 살아보니까 짧은 인생을 살았지만 정말 많이 필요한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더 가지려고 하는 이러한 탐욕을, 탐심을 물리치고 정말 목자 되시는 주님 안에서 참 평안과 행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감추어져 있는 이 탐욕을 경계하고 자신을 지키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마땅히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 한 분으로 인하여 만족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